봄에 뿌리기 좋은 디올의 은방울꽃 향수입니다. 릴리 오브 더 밸리, 뮤게로 불리우는 은방울꽃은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플로럴 노트입니다. 그리고 디올이 가장 사랑했던 꽃이기도 하죠. 시중에 정말 많은 뮤게 향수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리뷰할 작품은 출시된 지 70년 가까이 된 향수이며 지금도 매장에서 구매가 가능한 가장 성공적인 뮤게 향수, 그리고 뮤게 향수의 대명사라 칭송받는 디올의 디오리시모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뮤게 향이 느껴집니다. 하지만 좀 더 복잡하고 자연스러운 느낌의 뮤게 향이에요. fresh하고 굉장히 싱그러운 하얀 꽃들이 떠오릅니다. 그리고 그린 플로럴로 불리기도 하는 뮤게 노트답게 초록빛 잎사귀를 떠올리게 하는 향이 느껴집니다. 디오리시모의 화이트 플로럴 향들을 맡아보면 아주 photorealistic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마치 사진을 보는 것처럼 현실감 있는 향을 구현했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뮤게 향뿐만 아니라 일랑일랑 자스민의 향도 아주 잘 느껴집니다. 초반에 뮤게 향이 살짝 가라앉으면 일랑일랑의 향이 느껴지고 그 뒤로 자스민의 향도 피어나기 시작해요. 인공적인 느낌보다는 천연의 느낌이 우세한 향입니다. 이 향수를 뿌리면 살짝 꼬릿함을 느낄 수가 있는데 자스민의 향을 구성하고 있는 여러 향 성분들 중 하나인 인돌이 주는 느낌입니다. 인돌이 어떤 느낌이냐면 저는 나프탈렌이 연상되는 향입니다. 여튼 이 향이 아주 적절한 농도로 존재를 하면 화이트 플로럴 노트의 천연감과 고급감을 올려주게 됩니다. 디오리시모에는 천연 자스민 absolute가 들어갔다고 하는데 사실인 것 같습니다. 천연의 느낌이 아주 잘 느껴져요. 그리고 일랑일랑 또한 좋은 천연 원료를 사용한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가볍고 산뜻하고 공격적이지 않은 은은한 향이며 뮤게, 일랑일랑, 자스민 이 세 가지 향들로 구성된 생동감 있는 부케가 선명하게 연상이 되는 향입니다. 특히 봄에 뿌리면 너무나 어울릴 것 같은 분위기의 향수입니다. 물론 클래식한 느낌도 있지만 굉장히 아름다운 향이에요. 지속시간은 4시간 이상, 발향은 초중반에는 보통, 이후에는 은은해집니다. 단순한 향수를 넘어 디올의 정신이 투영되어 있는 디오리시모는 시대를 초월하여 영원한 사랑을 받는 하나의 예술작품이 되었습니다. 은방울 꽃향을 좋아하신다면 꼭 시향과 착향을 해보시길 바랍니다.